전략을 제시한다기보다 전략을 고민하고 있다는 얘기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스타인베스트먼트의 윤동식 대표와 함께 이 전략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윤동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컨셉 알아보기 전에 아무래도 시장 얘기 오늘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장중에는 뭐 육 퍼센트대까지 급락을 하면서 이게 지수인지 종목인지 모를 정도로 낙폭이 커졌는데요. 그 이유 어디서 좀 찾아볼 수 있을까요?
어, 지금 같은 장에서는 오히려 종목 전환을 해서 종목을 가지고 가시는 것보다 오히려 현금이 가장 안전한 종목이 아니겠는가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이 방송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계속 누차적으로 말씀드렸듯이 경기 방어주 성격의 종목들 담으시라고 말씀을 꾸준히 좀 드렸기 때문에 조금은 좀 안심하지 않으셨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거래소 시장뿐만 아니라 코스닥 시장도 좀 급락하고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소 시장 같은 경우는 삼십삼 포인트 하락한 천팔백팔십 포인트에 지금 장중에 거래되고 있고요. 장중 최저가 천팔백오십육 포인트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연초에 과감한 지지라인이 됐었죠. 천팔백팔십 포인트도 오늘 장중 무너뜨리는 패턴이 나왔는데 종가상 그래도 안전하게 천팔백팔십 포인트 정도만 지지가 나온다고 하면 다음 주 조금이나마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주봉상으로 놓고 보더라도 아랫꼬리가 달린 상태에서 좀 장을 마감을 해야지만 그나마 다음 주가 기대가 가능한 상황이고, 코스닥 지수 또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도 연일 급락하는 패턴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 저희 쪽에서는 팔백을 좀 타겟 포인트로 잡았었는데 팔백 포인트까지는 못 찍고 칠백팔십팔 포인트 고점 찍고 과거에 지지라인이었던, 강력한 지지라인이었던 육백오십 포인트까지 이탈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이번에 좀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코스닥 지수가 상승하기 전에 이천팔 년도에 과감한 그 뭐라고 그랬, 매물대였던, 뭐 저항대였던 육백오십 포인트 라인을 과감하게 돌파하라고 위로 상승하는 패턴을 보였는데, 두 달 연속 월봉으로 장대 음봉이 나오는 패턴이 지금 매우 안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 또한 육백오십 포인트, 육백오십 포인트를 제가 과감하게 계속 말씀드린 이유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긴 합니다. 이 선을 좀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에 따라서 향후 방향성 정해질 거라 보고 있고, 결국은 이번 장 하락, 뭐 어제죠, 어, 아니 그제죠. 십구일 날 장 코스닥 지수 사 포인트 정도 급락이 나온 이유를 찾아보면 외인과 기관의 공매도가 육천이백억 정도 나왔다는 기사가 떴습니다. 결국은 시장이 안 좋다, 주도주 섹터가 안 좋다라는 뭐 이슈를 가지고 기관과 외인이 공매도를 강하게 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법이 지금 상한가, 하한가가 삼십 퍼센트로 변경이 된 지 꽤 됐죠. 그런데 개인 투자자를 좀 보호를 하려면 그 변동폭을 변경하기 전에 공매도와 관련된 입법된 뭐 법안을 좀 처리를 먼저 했어야 되지 않나라는 아쉬움이 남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 세계 시장에서 유독 우리나라 시장만 이렇게 현금 인출기 서비스 같이 지속적으로 빠져나가는 패턴, 내려가는 패턴이 굉장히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기관과 외인은 뭐 꾸준히 사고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개인만 유독 코스닥 시장에서 천칠백억가량 순, 뭐 순매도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렇게 장이 빠지면 빠질수록 결국은 손해보는 거는 기관과 외인이 아닌 개인이 되지 않겠는가라는 우려가 조금 가슴 아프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장이 분위기가 다 안 좋고요. 중국 증시도 연결을 좀 해본다고 치면 중국 증시 같은 경우도 지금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급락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이렇듯 중국 증시는 제가 뭐 누차 말씀드리죠. 일봉상 누차 말씀드리면 중국 증시는 박스권 잡아갖고 매매하시는 게 굉장히 편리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가 거래소가 천팔백일 때 뭐 종합 중국 상해 종합지수도 천팔백이었죠. 근데 중국만 뭐 오천대까지 유독 가파르게 상승을 했었는데, 중국 증시 놀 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삼천삼백 포인트에서 사천이백 포인트 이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거 생각을 하셔야지 과거에 같이 오천까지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중국 증시도 이제 삼천사백 포인트 근접하게 급락이 나오고 있는 패턴이 보이고 있으니까 오늘 좀 장이 잘 좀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 다음 주 정도는 좀 기대를 한번 해보는 전략도 좋지 않나라고 좀 장은 정리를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악재 요인밖에 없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좀 정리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다음 주 장까지도 한번 저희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설명해 주신 것처럼 주도주들에 대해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뭐 글쎄요, 얼마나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경기 방어주에 대한 관심들이 아무래도 어느 정도 옮겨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 이제 경기 방어주에 대한 성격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일본에 잃어버린 십 년 동안 주가가 쭉 빠질 때, 뭐 니케이 지수가 쭉 빠질 때 유독 갔던 종목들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냐면 결국은 고배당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률이 굉장히 높았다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지금 북한 도발로 인해서 시장 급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뭐 거래소 시장, 코스닥 시장 안 좋은 상황인데, 이런 장에 좀 열 종목 시장 급락에 과도하게 급락하고 있는 열 종목을 좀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북한 도발도 안 좋은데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스마트인컴 박용욱 대표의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다 하한가 갔죠, 어제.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조광비역, 대한방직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연이어 삼십 퍼센트 정도 하한가에 움직이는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대한방직 같은 경우는 이십칠 퍼센트 정도 하한가, 뭐, 하, 뭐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조광비역 같은 경우도 삼십 퍼센트 정도 급락하는 패턴인데, 개인의 투매와 물려가지고 뭐 금감원에서도 뭐 조사하는 거 없다, 그리고 시장에 도는 루머도 스마트인컴 쪽에서는 아니다라고 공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투심이 얕아진 상황에 주가 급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외에도 한국주철관 그리고 셀트리온, 뭐 엔씨소프트 이렇게 좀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는 조금 매력적인 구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존에 온라인 게임만 하는 회사였는데 하반기 들어가면 갈수록 스마트 게임, 스마트 모바일 게임에 대한 신작 기대감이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뭐 과거에 카이스트 천재로 불렸던 윤송이 이사가 뭐 스마트 게임의 핵심 헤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도 뭐 경기 방어주 성격의 느낌을 좀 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증시가 급락하고 있는데 좀 북한 쪽에서도 또 미사일 쏜다고 뭐, 뭐 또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 보면 주말에 또 미사일도 안 쐈다. 그러면 월요일 시장에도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종가상의 매입은 하지 마시고요. 월요일까지 좀 보시면서 전형적인 서적에 나와 있는 대로 분할 매수 관점에서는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유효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좀 급락하는 종목 중에 웰메이드해당, 웹젠, 엔에이치엔터테인먼트, 서울반도체, 그리고 맥쿼리 인프라 이렇게 좀 열 종목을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미국에 잃어버린, 아니, 일본에 잃어버린 십 년을 말씀드리면서 고배당 기업을 코멘트를 했는데, 이 맥쿼리 인프라, 이 기업이 좀 굉장히 재밌는 기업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유독 뭐 처음 상장돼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국내 유일하게 상장 인프라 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기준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인데 저금리 기조에 맞춰가지고 고배당 기업을 좀 눈여겨보셔라 라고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현재 주가 칠천팔백십 원인데 이 기업 같은 경우는 반기 배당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에 배당 한 번, 십이월에 배당을 한번 해주는 회사인데, 어, 지금 따져보면 반기에, 그러니까 유월에 한 이백십 원 정도 배당을 했었죠. 근데 십이월에도 한 그 정도 배당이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런 부분 감안한다고 하면, 뭐 감안한다고 하면 이 기업 같은 경우도 연말까지는 한 오백 원 정도니까 시가 대비해가지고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배당이 나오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이 좀 긍정적으로 판단되고 있고, 이런 기업 또한 그, 그 뭐 매출에, 쉽게 말해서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배당을 해주기 때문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법인세도 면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가가 쭉 밀린데도 불구하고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지수가 밀리는데도 불구하고 안 밀리죠. 그런 부분 좀 눈여겨보시면서 지수 급락 나올 때마다 이 종목도 분할 매수 관점에서 좀 접근해 보시는 전략도 좋지 않나라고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이 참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또 시청자분들과의 약속을 위해서 또 열 가지 종목들, 이런 하락장에서의 대안주들 열 개 종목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특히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배당에 대해서 그리고 오히려 이런 시장을 거스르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계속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스타인베스트먼트의 윤동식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